어, 아니네. 띠용. 님들 돌아오세요. 에. <laughs> 무서운 소리 나는 거기잖아. 사르히? 얘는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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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어, 얘인가 보네. 일로, 일로. 컴온. 오예! 나의 인간 추적 덕분에 찾았다. 오예, 여기야! 후후! 어? 그. 얘네, 얘네. 다 오면.
반갑습니다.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.
다 받으셨나? 어? 에? 수락만 누르면, 에? 에? 헉? 그럼 오케이요? 쟤, 왜 이렇게 빨라? 겁나 빠르네. 저 완료 안 됐다고요? 아니, 여기 스컬지 완료 여기 있잖아. 완료를 누르는 게 아니라 퀘를 받으면 얘를 호위해서 가면은 이제 완료되는 거야. 오, 몸 많이 나온대. 뭐야, 이 몹은? 쟤 혼자 가는데? 음, 그게 뜨지 않나? 수락이라고? 어? 해. 저요. 어, 죄송해요. 내 탓인가? 느낌표를, 아, 받진 않았는데. 그러니까, 어? 뭐죠?
아, 그, 아, 그니까,
안녕하십니까?
음, 뭔 소린지 모르겠네. 받고 기다렸는데. 어? 그때 뜬다고? 어, 나는 받기만 하지 않았어요? 저 완료 안 누르지 않았나요? 그죠? 저는 범인이 아니죠. 이거 아니야, 이거 파지 말자. <laughs> 세 번을 그런 사람 만나서 구릉을 네 번 갔다고요? 어, 이거 호위퀘 뭐 좋은 거 줘요? 체력 십 반지? 아이고, 어떡하냐. 나랑, 결국 나랑 법사님밖에 퀘스트를 못 받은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다. 냐, 냐, 냐. <laughs> 귀여워, 다들. <laughs> 못 올라가죠?
뵙게 돼서 영광이에요. 에몬께서 그대의 앞길을 비춰주길.
오예. 어? 아까 저기 물음표 있었는데? 인던 아내가 아닌데? 아, 입던해야 돼요? 리얼이야? 아니, 아직 초기화 안 했잖아요. 법사님도 오고 계시네. 한 거 아까우니까 완료 받아야지. 이미 했는데, 그죠? 인간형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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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돼지다! 아, 돼지 걸렸어. 공포의 저투맨 돼지. 그래도 얘는 며, 정예는 아니네. 호위캔데 앞에 인던 입구 바로 앞에까지 와놓고 왜 다시 걔는 어디로 간 거지? 어... 여기 있지 않았나? 아, 여기 있다. 아, 다시, 다시 감옥을 들어왔다고? 음, 상당하군.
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?
오, 완료 받으면 되겠죠? 어, 완료만 받으면 되는데.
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드리죠. 어, 뭐야. 띠용? 아니잖아? <laughs> 띠용? <laughs> 나도 한 줄 알았는데. 삼 위는 힘들겠죠. 가능하려나. 우상진화?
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네, 맞아요. 어머, 어머, 예.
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어쩐지 그래서 완료가 안 됐구나. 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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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덧 못 받았어. 열심히 딜해야 돼. 속사! 나 왜 피다니? 아유, 죄송해요. 싸버렸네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와? 아, 잠깐만. 아, 처음 젠됐을 때 맞아서구나. 아, 나 너무, 뭐, 너무 가까워. 될까? 이거? 될까? 이거? 더 깔 마나가 안 되겠는데? 내 딴지 죽겠다. 살려고. 피, 피, 피 채워줘. 왜 안 때려주지? 와, 씨, 개어렵네. 아이고. 죽척. 티티. 이 분만 더! 절반은 해냈지만 아직 방심하면 안 돼요. 어이구. 얘네, 쟨 안, 얘네 사라지지 않을까? 쟤 죽이고? 어? 안 때리는데? 어? 과연? 어? 얘 혼자 계속 하고 있는데요? <laughs> 에? 애들이 아무 반응을 안 하는데? 저 지금 죽적 중.
버텨보자. 근데 죽척이 이 분이, 이 분까지 가나? 저 지금 디버프라고요? 일 분만 더 기다리면 된대. 오! 일 분 기다릴 수 있겠는데? 일 분이면 끝난대요. 아니요, 아직 지 혼자 하는 중. <laughs> 몹들 가만히 있음. 네. 개꿀인데? 버그인가? <gasps> 개꿀! <laughs> 몹들이 나와서 가만히 있어. 근데 이게 깨질지 깨질지는 의문이긴 하다. <clears throat> 다 됐군요. 우리가 해냈습니다. 이 우상의 불은 이제 영원히 타오르지 못할 것입니다. 오! 뭐야! 완료됨. <laughs> 하루에 갖다 대야 돼요? 헉! 하고 움직이면 죽을 텐데. <laughs> 몹들 살벌한데. 아, 이거네. 아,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 달려! 완료! 됐다! 됐다! <laughs> 됐다! <laughs> 아, 와, 살벌하다. 와, 그래도 죽척하는 동안 피가 찼네. 휴. 그러게, 소환된 그거여서 이거 퀘스트 깨지면은 사라질 줄 알았는데 안 없어져. 예헤! 이래! 헉, 그러게, 화살 다 썼네. 이래!